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카르마에 대한 정리. 생명은 생명의 순환 주기를 통해 윤회의 수레바퀴를 굴리고 있습니다. 내 몸은 나의 생명입니다. 식물과 동물들은 자신의 몸을 먹이로 주고 타인의 몸을 먹으면서 우주의 생명의 순환인 윤회 시스템 속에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들은 대우주의 생명의 순환 시스템인 윤회의 수레바퀴를 굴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대우주의 생명의 순환 시스템 속에 있는 생명체들은 카르마를 남기지 않습니다. 생명의 순환 주기 속에서 일어날 일들이 일어난 것일 뿐입니다. 식물과 동물의 세계에는 어떠한 유형의 카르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만이, 높은 의식을 구현할 수 있는 인간만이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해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타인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범한 경우에만 카르마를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무 계획 없이, 인간은 아무 프로그램도 없이 지구행성에 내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영혼이 인간의 몸이라는 외투를 걸치고 하는 영혼의 물질 체험은 우연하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을 살아가는 시간보다 더 오랜 시간을 행성의 사 차원 영계에서 다음 생을 위한 준비와 휴식을 취하면서 보내게 됩니다. 한 번의 삶으로 체험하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지 않습니다. 영혼의 진화 과정에 맞는 인생의 프로그램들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수정하면서 보내는 시간들이 당신이 삶을 사는 시간보다 세 배 이상 깁니다. 한 번의 인생에 설계하는 삶의 프로그램 내용들은 거시적인 문제와 미시적인 것들까지 모두 고려하여 매우 촘촘하게 짜여집니다.
하늘은 이 모든 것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있으며 행성의 모든 생명체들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거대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수십 번 이상 시뮬레이션을 거치면서 영혼의 삶의 프로그램이 수정되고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영혼의 진화 수준에 맞게 개인의 카르마와 공적인 카르마도 고려하여 삶의 난이도가 최종적으로 결정이 납니다. 영혼의 진화 과정에서 체험하고 배워야 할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에 최적화된 시대 상황들이 제일 먼저 결정됩니다. 시대의 상황에 맞게 거시적인 프로그램들이 결정이 되고 난 후 미시적인 작은 프로그램들이 큰 프로그램 속에 끼어들게 됩니다. 지구 행성에서 물질 체험을 한 빛의 일꾼들은 이백오십만 년 전에 서른다섯 번 정도의 모든 인생의 프로그램이 거시적인 관점에서 기획되고 준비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이 일하는 방식이며 하늘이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한 생의 인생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나서 다음 인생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백오십만 년 전 일곱 번째 대주기를 열기 위한 실험행성과 종자행성으로서 테라 지구행성 프로젝트가 창조주에 의해 기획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은 이백오십만 년보다 훨씬 이전에 테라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한 행성으로 준비되었습니다. 테라 프로젝트가 설계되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배우들인 영혼들이 모집 공고를 통해 선정되었습니다. 이들을 빛의 일꾼이라고 합니다. 빛의 일꾼만이 먼저 배역들이 정해지고 나머지 배우들이 전 우주에서 선발되어 지구 행성으로 입식되었습니다. 지구 행성에 입식된 빛의 일꾼 십사만 사천 명들은 대우주가 진화하는 동안에 쌓이고 쌓인 대우주의 카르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대우주의 카르마들이 빛의 일꾼들의 삶의 프로그램 형태로 지구 행성에 펼쳐놓았습니다.
테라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다양한 영혼 그룹들이 지구 행성의 대주기와 소주기 사이에 지속적으로 입식되었습니다. 영혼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마다 자유의지의 남용으로 인한 카르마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한 영혼이 장군의 삶을 살기 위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었고 그 프로그램이 땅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장군은 세계를 통일하고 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세계를 통일하고 제국을 건설하는 동안 전쟁에서 수백만 명 이상을 죽게 하였습니다. 누구에게는 영웅으로 칭송을 받았지만 누군가에게는 원수가 되었으며 많은 사람과 많은 민족들에게 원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구 역사는 전쟁의 역사입니다. 지구 역사 속에 개별 영혼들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행성의 역사 뒤에, 민족의 역사 뒤에는 이렇게 타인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범하는 카르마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발생하는 카르마는 공적인 카르마와 개인의 카르마로 나누어집니다. 공적인 카르마는 민족과 민족 사이에서, 부족과 부족 사이에서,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집단과 집단 사이 갈등으로 발생합니다. 서로를 죽이고 노예로 삼고 성적인 학대가 있으며 착취와 억압이 있으며 지배자와 피지배자의 갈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생긴 카르마들은 행성의 역사가 진행될수록 카르마가 더 쌓이기도 하고 카르마가 해소되기도 합니다. 행성의 문명이 계획되고 프로그램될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카르마의 균형을 잡아가면서 행성의 역사는 진행되는 것입니다. 공적인 카르마들이 생겨나고 해소하는 과정이 그 행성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계획이 있기에 땅에서의 펼쳐짐이 있는 것입니다. 공적인 카르마는 개인 영혼들의 카르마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공적인 카르마는 하늘에 의해 행성의 문명들이 소주기와 대주기들이 펼쳐질 때마다 해소되고 정리되는 절차가 진행됩니다.
지구 행성의 물질 문명의 종결을 앞두고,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을 앞두고, 지구 행성의 이백오십만 년 동안 쌓이고 쌓여왔던 공적인 카르마들의 대부분이 하늘에 의해 해소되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지구 행성의 짧은 이 시기는 마지막 남은 공적인 카르마가 해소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영혼의 여행을 함께하고 있는 그룹 영혼들 사이에서, 영혼의 여행을 함께하고 있는 협력자 그룹들 사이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영혼은 자신과 비슷한 진화 과정이 비슷한 영혼들끼리 그룹으로 함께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로서 윤회에 참여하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나의 부인과 남편의 역할을 하기도 하며 나의 동료이자 친구로서 역할을 하기도 하며 나를 힘들게 하는 라이벌의 역할도 하는 내 영혼과 가장 밀접한 역할을 수행하는 영혼 그룹들이 있습니다. 내 영혼의 부모가 되는 영혼들과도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의 여행과 함께하는 그룹 중에 내 영혼보다 높은 차원의 영혼 그룹들이 있습니다. 이들 그룹을 협력자 그룹이라 합니다. 이들은 주로 존경받는 관계로 나의 정신적 스승의 역할로 나에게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부모의 역할들을 통해 당신의 영혼의 여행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영혼들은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그룹 영혼들과 내 영혼보다 진화한 상위 차원의 협력자 그룹들 사이에서 영혼의 프로그램들이 짜여지게 됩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그룹 영혼과 협력자 그룹 사이에서 나와 가장 가까이에서 동행하며 역할을 수행하다 보면, 배역을 수행하다 보면 다투게 되고 경쟁하게 되고 적이 되기도 하고 원수도 되기도 하고 상념체가 생길 만큼 원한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범하는 상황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생겨난 카르마를 개인 카르마라고 합니다.
정복전쟁에서 수십만 명을 죽인 장군은 공적인 카르마가 되는 것이며 자신의 부인과의 갈등 속에서 부인 한 사람을 죽인 것은 개인의 카르마가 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해서는, 영혼의 진화 과정을 위해서는 내가 삶을 산다는 것은 나를 둘러싼 거시적인 공적인 카르마와 나를 둘러싼 미시적인 개인의 카르마는 동시에 진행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삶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일수록 상처도 주게 되고 상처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 나를 배신하는 배신자의 배역은 아무에게나 맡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나에게 사기를 치고 나를 가슴 아프게 하는 배역들은 주로 내 영혼의 그룹 영혼들 중에서 맡게 되는 것입니다. 내 그룹 영혼들끼리는 서로의 영적 진화와 성장을 위해 서로에게 악역을 하면서 서로의 진화를 위해 함께 가는 역할이 있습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나의 그룹 영혼들과 나의 협력자 그룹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카르마들은 서로 배역을 바꿔가면서 서로 카르마들을 쌓고 풀어가면서 이루어지는 윤회의 중요한 축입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하늘이 풀어주지 않으며 반드시 육신의 옷을 입고 풀어야 하는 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나의 그룹 영혼들 사이에서 나와 인연이 있는 협력자 영혼 사이에서 개인의 카르마는 이루어지고 있으며 개인의 카르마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해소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을 힘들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당신의 영혼과 그 영혼 사이에 개인의 카르마가 해소되고 있는 중입니다. 인간의 삶이 힘들고 고달픈 이유는 당신이 풀어야 하고 갚아야 하는 개인의 카르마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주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하늘도 개입할 수 없으며 창조주라 할지라도 개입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대우주의 법칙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배울 수 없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당신의 영혼은 성장할 수 없을 것이며 당신의 인생에 좋은 일만 일어난다면 당신은 자만과 교만을 배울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에 행복한 일만 일어난다면 당신의 영혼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체험하기 어려운 갓 태어난 베이비 영혼일 것입니다. 영혼의 우주적 신분에 따라, 영혼의 진화 과정에 따라 지구 행성에서 주어지는 배역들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갓 태어난 영혼에게 왕의 배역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래된 영혼일수록, 우주적 신분이 높은 영혼들일수록 난이도 높은 공적인 카르마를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젊은 영혼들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좋은 조건으로 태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공적인 카르마가 많을수록, 공적인 카르마가 클수록 우주에서 신분이 높은 영혼들입니다. 개인의 카르마가 많을수록, 개인의 카르마의 내용이 복잡할수록, 개인의 카르마가 클수록 영혼의 큰 성장을 이룬 영혼들이며 그 대가를 삶 속에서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공적인 카르마가 없다면 당신의 영혼은 우주적 신분이 높지 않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공적인 카르마가 많다고 해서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공적인 카르마가 많은 빛의 일꾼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평범한 사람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채 살아야 합니다. 최종 상위자 합일이 늦어지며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남에게 주목받지 못하는 삶을 살면서 공적인 카르마는 해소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카르마가 많다고 지옥에 가는 일은 없습니다. 개인의 카르마가 많다면 당신은 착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기를 당하게 되며 이혼을 하게 되거나 가족을 위해 일방적인 희생을 하고 살거나 타인을 위해 참고 또 참는 인내심이 많은 참 답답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개인의 카르마가 많으면 많을수록 하는 일마다 되는 일이 없고 되는 일마다 망하게 되고 망하는 일만 골라서 하게 되고 삶에 지치고 사람에게 지치고 자기 자신에게 지치게 될 것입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영혼의 밀린 숙제와도 같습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언젠가는 갚아야 하는 빚을 진 빚쟁이의 신분입니다. 개인의 카르마는 당신의 영혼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당신의 영혼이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개인의 카르마가 있고 공적인 카르마가 있기에 영혼의 물질 체험은 재미있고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카르마와 공적인 카르마는 당신의 인생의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씨줄과 날줄입니다. 이 씨줄과 날줄이 짜놓은 삶이라는 체험을 통해 한 인생이라는 작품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한 생 한 생의 작품이 모여 당신의 영혼의 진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카르마도 공적인 카르마도 당신의 영혼의 성장을 위해, 당신의 삶을 위해 우주에서 준비한 선물이며 축복입니다. 이 우주에서 잘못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개인의 카르마가 있었기에, 공적인 카르마가 있었기에, 당신의 힘들고 고달픈 삶이 있었기에, 당신의 아프고 아픈 삶이 있었기에 당신의 영혼은 성장할 수 있었으며, 당신의 영혼은 진화할 수 있었으며, 지구 행성이 차원 상승을 할 수 있었으며, 대우주도 진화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구일 우데카.